특급소방안전관리자 제육 편에서 세 번째인 어, 방폭공학에 대해서 좀 보는데, 여기서도 어, 이런 문제도 꽤 많이 출제되고 또 계산 문제도 꽤 나오는 그런 파트, 중요한 파트가 되겠습니다. 일 번 폭발의 기본적인 삼 요소가 아닌 것은 수분이 되겠죠. 예, 폭발의 삼 요소는 가산점이죠. 산소, 예, 가연성 물질, 예, 점화원이죠. 수분은 폭발에 직접적인 그런 관여를 하지 않죠. 비슷한 문제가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자, 폭발이 발생하는 과정 중 점화원의 영향 없이 스스로 발화하는 온도, 이걸 우리 발화점이라고 하는 거죠. 발화점은 점화원 없이 스스로 발화할 수 있는 온도로 물질마다 다르죠. 삼 번입니다. 폭발의 종류 중 기체가 급격히 팽창하여 충격파를 발생하, 발생시키는 현상, 이거 화학적 폭발. 아, 이것을, 이것은 좀 여러분들이 어, 조금 물리적 폭발인지 화학적 폭발인지 책을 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수업을 잠깐 어, 이것은 어, 전에 강의했을 때랑 좀 상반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답을 어, 교재를 보시고 답을 찾아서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폭발물 종류 중에서 기체가 급격히 팽창하여 예, 충격파를 발생시키는 현상, 어, 연소 반응을 수반하면서 급격한 열과 그 다음에 압력 상승으로 충격파를 일으키는 것을 물리적 폭발이 아닌가. 제가 지금 어, 좀 해설도 그렇고 이거를 물리적 폭발인데 제가 잘못 쓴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 번 폭발의 유형 중 연소 반응을 동반하는 그런 폭발을 우리 화학적 폭발이라고 하죠. 산화 환원 반응을 포함하죠. 그래서 어, 삼 번과 사 번 여러분 좀 구분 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 번 폭발 한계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은 온도와 압력이겠죠. 온도와 압력이 가연성 가스의 연소 범위, 즉 폭발 한계라는 것인데 이것을 변화시키는 역할을 하죠. 육 번에 폭발 방지를 위한 주요 대책이 아닌 것은 온도 증가가 되겠죠. 어, 자, 방지예요, 분명히. 온도 증가 시 발화점에 도달할 위험이 있으므로 오히려 폭발 가능성을 높이는 거죠. 폭발 방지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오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자, 방지라고 했으니까 폭발성 물질을 제거하고 산소의 농도를 조절하고 점화원을 제거하는 것이 방지가 되는 거죠. 자, 칠 번.
폭발성 가스가 공기 중에서 연소할 수 있는 최대 및 최대 농도 범위 의미하는 것을 우리는 폭발 한계라고 말을 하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강습 시간에 아마 어, 위험성에 대한 얘기를 좀 많이 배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폭발 한계는 가열성 물질이 공기와 혼합되어 연소 가능한 농도의 범위, 뭐 엘이엘, 유이엘 아마 이런 것 아마 어, 배우셨을 거예요. 자, 팔 번을 보면 폭발 방지, 방지예요. 예, 폭발 방지를 위한 효과적인 방법은 가열성 물질과 산소를 분리하는 거죠. 산소가 없으면 폭발이 될 수 없으니까요. 이 삼 요소 중 하나를 제거하면 폭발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가열성 물질과 산소를 격리하는 것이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다. 구 번입니다. 자, 방폭설비 목적은 그랬는데 방폭설비예요. 이 방폭설비는 전기기기의 점화원이 어, 외부의 폭발성 가스를 점화하지 않도록 이렇게 차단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삼 번 폭발성 환경에서 점화원을 차단한다. 이것이 방폭설비가 되겠습니다. 방폭설비의 목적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십 번 방폭 구조 중 불꽃이나 뜨거운 가스가 외부로 유출되지 않도록 설계된 방식을 우리 내압방폭이라고 하죠. 내압방폭은 폭발이 내부에서 일어나더라도 외부로 불꽃이나 가스를 내보내지 않도록 설계된 구조, 이것을 내압방폭 구조라고 하죠. 십일 번입니다. 자, 위험 장소를 방폭구역으로 나누는 기준이 아닌 것은 산소가 부족하면 오히려 폭발 위험이 낮아지며 방폭구역 분류의 직접 기준은 아닌 거죠. 일 번에 폭발 가능성이 높은 구역, 방폭구역으로 나눠야겠죠. 가연성 물질이 상존, 상시 존재하는 공간인 거죠. 그 다음에 점화원이 많은 장소 위험하죠. 그러니까 전부 다 방폭 구조를 나누는 기준이 되지만 산소가 부족한 장소는 뭐 불 안 나겠죠. 십이 번 방폭 전기기기 보호 구조 중 압력방폭의 특징은 그랬습니다. 불활성 기체, 불활성 가스를 주입하거나 양압을, 플러스 압력이죠, 유지하면서 외부의 가연성 가스가 유입되지 않도록 어, 방지하는 것이죠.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전기기기 내부에 불활성 가스를 주입한다. 이것을 압력방폭 구조 이렇게 되는 거죠.
십삼 번을 보면, 자, 폭발 위험 구역의 분류 기준이 아닌 것은, 자, 산소는 대부분 대기 중 일정 수준 존재하므로 기준이 되지 않으며, 어, 폭발성 물질과 점화원의 존재가 기준이 되겠죠. 답은 그래서 이 번이죠. 폭발가스, 폭발성 가스의 존재 빈도, 점화원 존재의 여부, 그 다음에 가연성 물질의 종류, 이런 것들이 폭발 위험 구역의 분류 기준이 되는 거죠. 십사 번 폭발성 가스가 일정한 범위 내에서 공기와 혼합될 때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현상은 유증기 폭발이 되겠죠. 자, 연료증기가 공기와 혼합되면 폭발 범위 내에서 점화되면 그냥 유증기 폭발이 이제 발생하게 되는 거죠. 십오 번 정전기가 폭발의 원인이 되는 이유가 뭔가? 어, 정전기는 누적되어 순간적인 스파크를, 어, 방전 스파크를 일으켜 가연성 혼합가스를 점화시킬 수 있죠. 답은 그래서 일 번이 됩니다. 예, 높은 전압이 발생하여 예, 스파크가 생성된다. 십육 번 분진 폭발의 주요 원인이 아닌 것은, 자, 분진 폭발은 가연성 고체 입자에 의해 발생하며 가스의 농도와는 무관하죠. 그래서 어, 원인이 아닌 것은 사 번에 가연성 가스의 농도 부족이 되겠습니다. 이건 원인이 아닌 거죠. 그래서 미세한 분진의 부유, 막 분진이 떠다니는 거죠. 그럼 뻥 터지는 거죠. 공기와 혼합되고 정전기가 발생되면 빵 스파크가 나서 터지는 그런 원리가 되겠습니다. 십칠 번. 자, 방폭 지역에서 전기 설비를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점검 요소는, 방폭 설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점화원이죠. 예, 점화원이 있냐 없냐, 이것이 가장 중요하죠. 답은 그래서 이 번입니다. 십팔 번 방폭 구조를 설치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자, 어, 편의성보다는 안정성과 방폭 등급의 적합성, 그 다음에 환경 조건 등 이런 것들이 핵심 고려 대상이 되겠죠. 그래서 아닌 것은 사용자 편의성 사 번이 되겠습니다. 좀 읽어보시면 주변 환경의 위험도, 유지보수의 용이성, 방폭 등급과 예, 설비의 일치 여부, 이런 것들은 좀 중요한 것이죠.
십구 번. 자, 폭발 방지를 위한 환기 설비의 주요 목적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환기는 폭발성 가스나 증기를 희석해서 폭발 하한계 이하로 네, 농도를 낮추는 거죠. 폭발 안 하는 거죠. 그래서 답은 그래서 가연성 가스의 희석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 번을 보면 자, 방폭 전기 설비의 표준 규격을 정하는 기관이 아닌 것은 더블유에이치오는 아무리 봐도 이상하지 않아요? 이거는 보건 관련 국제기구잖아요. 그래서 방폭 설비의 예, 표준을 정하지는 않죠. 그래서 아이이씨, 엔에프피에이, 엔아이에스티 이런 것들은 다 관련이 있는 거지만 사 번은 관계가 없습니다.